오늘 가을 책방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러시아의 세계적인 대문호 톨스토이의 그 단편집 중에 사랑이 있는 곳에 하나님도 계시다라는 그런 짧은 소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실 이 책 한 권만으로 사랑이 있는 곳에 하나님도 계시다라는 이 이야기 하나만으로 발간되는 책은 발견하기가 좀 어렵고요. 이렇게 톨스토이의 단편집들이라고 이렇게 나오는 책들이 있습니다. 서점에 가면 많이 있는데 그 안에 여러 가지 이제 톨스토이가 썼던 그런 단편 소설들이 있는데 그것들 중에서 그 모음 중에서 이제 한 편의 그 이야기가 사랑이 있는 곳에 하나님도 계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먼저 톨스토이, 이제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그런 이름이신데요. 톨스토이에 대해서 조금 이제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1828년 9월 9일 러시아 남부 야스나야 폴라나에서 니콜라이 일리치 톨스토이 백작 가문의 넷째 아들로 태어납니다. 꽤 명망 있는 집안이었죠. 백작이었으니까요. 그곳에서 유복하게 자랄 수 있는데 그의 어머니가 2살 때 그리고 그의 아버지는 8살 때 질병으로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일찍 부모를 여의고 친척집에서 그가 자라게 되었습니다. 청년 시절에는 카잔 대학이라고 하는 그 유명한 대학에서 공부를 하기도 했는데 대학 공부를 하다가 대학 공부가 창의력을 막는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렇게 판단을 해서 학교를 중퇴하고 농촌으로 돌아가서 농민들의 삶을 개선시키는데 주력을 합니다. 근데 그 일도 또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잠시 동안 방탕한 세월을 지내다가 군복무를 하게 되죠. 사관 후보생으로 이제 군복무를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작품들을 써나가기 시작했는데 첫 작품인 유년시대부터 세간의 관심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 유년시대라고 하는 이 작품은 익명으로 냈어요. 톨스토이 개인의 이름으로 먼저 내지 않고 익명으로 이렇게 냈는데 그것이 당시 세간의 화제를 불러일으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좋은 작품들을 집필하다가 전쟁과 평화 그리고 안나 까레니나와 같은 그런 명작들을 완성하죠. 이런 작품들은 굉장히 유명하고 작품이 좋아서 영화로도 이렇게 새로 재편되기도 하고 그랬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제 좀 잘 나간다 할 수 있는 그런 그때에 톨스토이가 그 무렵부터 죽음에 대한 공포와 삶에 대한 허무에 대해서 깊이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런 고민은 그를 기독교 신앙으로 이끌었고 이후 그는 기독교 신앙의 바탕을 둔 작품들을 많이 집필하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그의 말년에 집필한 부활 이런 책이고요. 또 나의 신앙, 참회록 이런 책, 이런 작품들도 그가 많이 발표들을 했습니다. 앞서 드린 그 작품들 이외에도 톨스토이의 그 짧은 단편집들 중에 워낙 유명한 작품들이 많아서 제목이나 내용을 제가 아마 소개해드리면 아마 다들 알고 계실 만한 그런 책들일 것입니다.
이런 게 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은 천사가 이 땅에 내려와서 가난한 구두 수선공 집에 머물죠. 그러면서 그곳에서 사람의 마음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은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지에 대한 답을 얻고 돌아간다는 무슨 책일까요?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그런 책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 설교 시간에 가끔 이제 예화로도 나오는데, 한 농부가 더 많은 땅을 얻기 위해서 인디언과 이제 거래를 합니다. 그 토착 원주민과 거래를 하는 거죠. 거래를 해서 하루 종일 열심히 걷고 걷습니다. 해가 질 때까지 출발했던 지점으로 다시 돌아오면 당신이 밟았던 모든 땅을 당신이 가질 수 있습니다. 무상으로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런 거래를 했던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결국 그 농부가 열심히 열심히 욕심을 내서 부지런히 돌아왔지만 돌아오고 난 뒤에 해가 질 무렵에 딱 출발선에 도착을 했는데 결국 그가 얻을 수 있었던 땅은 자신의 시신을 묻을 땅 한 조각이었다라고 하는, 사람에게는 얼마나 많은 땅이 필요한가라는 이야기, 이 이야기도 아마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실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이 사랑이 있는 곳에 하나님도 계시다라는 이 이야기도요, 제목은 조금 낯설 수는 있습니다. 제목이 이제 러시아 말이기 때문에 이제 번역에 따라서 조금 이제 달라요. 뭐 어떤 책에서는 사랑이 있는 곳에 신도 함께 계시다, 뭐 이렇게도 이제 번역이 되기도 하는데, 그 내용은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아마 굉장히 잘 알고 있을 그런 내용입니다. 마틴 아브데이치라는 구두수선공이 예수님을 만나는 이야기인데요. 그는 이 작품을 1894년에 완성하면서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을 돕는 일이다. 그리고 이는 우리 개인 개인의 진실에 대한 깨달음과 선포에 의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그렇게 메시지를 남깁니다. 책의 내용을 설명해드리면 그는 이 마틴 아브데이치라고 하는 이 사람은요, 마을에서 인정받는 구두 수선공이었습니다. 늘 성실했고 시간을 어기는 법도 없었고, 그리고 최고의 품질로 사람들을 만족하게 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 비결이 있는데 그 비결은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만 일거리를 받았고요. 그리고 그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다 보니까 품질도 좋고 약속 시간도 잘 지키고 이랬던 것이죠. 그만큼 그는 욕심과는 거리가 먼 착한 성품을 가진 사람이었다고 이 책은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그가 한 여인을 만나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게 되죠. 근데 안타깝게도 이들 부부에게 있었던 이 두 아이, 첫째 아이도 유아기를 지나기 전에 죽게 되고 둘째 아이도 유아기를 지나기 전에 죽게 됩니다. 그리고 몇 년 뒤에 그의 아내마저도 3살박이 아이를 남겨놓은 채 세상을 떠나게죠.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의 불행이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그의 유일한 가족인 이 아들마저도 잘 자라는 듯 했더니 어느 날 열병으로 죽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 이후 마틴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교회를 떠나게 되죠.
하지만 그런 마틴은 이웃 마을의 한 노인과의 만남을 통해서 삶의 새로운 눈을 뜨게 됩니다. 자신의 인생을 한탄하고 원망하는 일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리고 그 말씀을 자신의 삶에서 적용해 나가는 삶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그런 변화된 마틴의 삶에 예수님께서 여러 모양으로 찾아오셔서 그를 만나주신다라는 그런 내용이 이 짧은 소설 가운데 담겨 있습니다. 어디선가 한번 들어보셨을 그런 내용이시죠? 자, 이렇듯 이 소설을 만남이라고 하는 그 키워드를 갖고서 한 문장으로 제가 정리를 해보면요, 저는 인생의 절망을 만났던 한 남자가 성경을 만남으로 그의 삶이 새로워지고 그리고 이후 그 일상 가운데서 만나는 작은 만남들에 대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선을 행했던 이야기라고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톨스토이의 이 단편 소설 사랑이 있는 곳에 하나님도 계시다 속에서 만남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가 찾아냈는데, 사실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매우 다양한 만남의 이야기들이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죠. 이웃과의 만남, 또 가족과의 만남, 그리고 친구와의 만남, 성도와의 만남, 직장 동료와의 만남, 이런 여러 만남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는 조금 추상적일 수도 있는데 우리 삶의 어려움을 만나는 것도 우리가 만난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해결책을 만났을 때도 그것도 만난다라고 표현을 하죠. 이렇듯 우리는 다양한 만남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속에서도 우리는 이제 몇 가지의 만남들을 볼 수 있는데 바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 나오는 만남들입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보기 전에 먼저 이 이야기가 시작되기까지 일어났던 배경을 우리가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루는 한 백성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교사가 찾아와서는 예수님께 영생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율법 교사의 눈높이에 맞춰주세요. 그래서 율법에 뭐라고 써 있느냐 이렇게 다시 질문을 하시죠. 이에 율법 교사가 의기양양하게 신명기 6장 5절의 말씀인 하나님 사랑에 대한 말씀과 레위기 19장 18절의 말씀인 이웃 사랑에 대한 말씀을 제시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의 대답이 옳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대로 실천할 것을 이야기하셨어요. 자, 알고 있으면 이제 그대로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자, 그런데 대화가 여기서 끝이 난 것이 아니라 대화가 더 이어집니다. 자신을 조금이라도 더 의롭게 보이고 싶었던 이 율법학자는 다시 예수님께 이렇게 묻죠. 그러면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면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율법학자가 물었던 이 이웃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개념의 단어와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본디 구약 성경에서는 같은 민족에 속한 사람들에 대해서 이웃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었죠. 그런데 이 당시 구약 성서가 기록되었을 그 당시에는 이것을 좀 더 폭넓게 받아들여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사는 낯선 사람들도 모두 이웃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즉 이웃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같은 인간을 말하는 것이죠. 같은 인간, 이것에 대해서 이웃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나와 관계되어 있는 어떤 한 사람, 그 인간, 그 사람, 그것에 대해서 이웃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하지만 그랬던 것이 시간이 흐르면서 이스라엘 민족 안에서도 신앙 노선의 차이로 인한 그런 갈등이 심화되자 주전 200년 전부터는 이 이웃이라는 개념 자체가 굉장히 좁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 당시에는 신앙의 동지 또는 정치 종교상의 그런 동지, 같은 당원 이라는 정도의 뜻만 갖게 되죠. 이제 이웃은 나랑 같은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만 나의 이웃이 됐던 거예요. 자, 이렇게 본다면 율법학자가 27절에서 인용한 레위기 19장 18절에서의 이웃이 가졌던 의미와 그리고 예수님 앞에 실제로 나왔던 그가 실제로 이해하고 있는 이웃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같은 단어인 것 같은데 굉장히 큰 차이가 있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레위기에서 말씀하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의 뜻은 모든 사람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라는 그런 의미죠. 그런데 이 율법학자는 그동안 이것을 자신과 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는 사람을 사랑하여라, 나의 동지들, 너의 동지들만 사랑하여라 라고 받아들이고 있었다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이들은 모두 자신들에게 이익이 되고 무엇인가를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만남들에 대해서만 의미를 두고 그들만을 이웃이라고 여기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들만의 이야기는 아닌 것 같죠. 오늘 우리의 모습도 이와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율법학자들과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웃 또는 만남에 대한 개념을 되돌려 놓으시죠. 그 이야기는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라고 하는 동네를 가던 중에 강도를 만나게 됩니다. 분명 좋지도 않고 원하지도 않았던 만남이었습니다. 그래서 거반 죽을 만큼 맞고 갖고 있는 것을 다 빼앗긴 채 길에 쓰러져 있었죠. 이때 첫 번째로 제사장이 그의 옆을 지나갑니다. 강도를 만난 사람으로서는 이보다 좋은 만남이 있을 수 없었고, 반면 제사장으로서는 원치 않았던 그런 만남이었습니다. 자신이 그를 만남으로 얻는 것보다는 잃을 것이 더 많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결국 제사장은 그 만남을 애써 외면한 채 길을 갔습니다. 그런데 얼마 있다가 또 한 명의 레위인이 지나가죠. 마찬가지로 강도를 만난 이 사람으로서는 기대해도 좋을 만한 그런 만남이었어요. 성직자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럼 이제 그 만남을 기대해도 좋을 만했는데, 그런데 이번에도 레위인은 그 만남을 달갑게 여기지 않고 그를 지나쳐서 가버리죠.
시간이 흘러서 유대인들이 싫어하다 못해 경멸하게까지 하는 그런 사마리아인이 그 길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피투성이인 채로 죽어가는 이 사람을 만났죠. 그런데 이번 만남은 서로에게 좋은 만남이 되었습니다. 강도를 만났던 사람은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좋은 만남이었고, 사마리아인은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좋은 만남이 되었습니다. 그 안에는 어떤 종파, 어떤 정치적인 성향, 인종, 개인의 이익 이런 것들이 존재하지 않았어요. 오직 이웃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 하나만 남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마치시면서 율법학자에게 다시 이렇게 물으십니다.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어주었느냐? 저는 예수님의 이 질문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말씀 20절에서 율법학자는 예수님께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즉 누구를 만나야 할까요? 누가 나에게 이익을 주는 사람일까요? 하고 물었지만 예수님은 율법학자에게 이렇게 되물으신 것이죠. 누가 그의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 누가 그를 만나 주었느냐? 누가 그에게 유익을 주었느냐? 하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그동안 율법학자의 이 사고 속에는 만남이란 것, 그리고 이웃이란 것은 나에게 이익이 돼야지만 가능했던 것인데, 예수님은 그와 반대로 내가 그들에게 이익을 주는 만남, 그런 이웃이 되어주는 것을 더욱 중요하게 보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래서 누군가 나를 만나면 치유가 되고 쉼을 얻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것, 오늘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좋은 만남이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만남이 되어주셨듯이 말이죠. 할렐루야. 다시 오늘 우리가 같이 보는 이 톨스토이의 소설로 가서 살아있는 곳에 하나님도 계시다라고 하는 이 소설로 돌아가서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날마다 이 그의 삶 속에서, 이 마틴의 삶 속에서 적용해 나가는 이 주인공에게 갑자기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이 주인공이 성경을 매일매일 읽었어요. 매일매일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때는 너무너무 이 말씀이 꿀과 같이 달아서 한 장 읽을 걸 두 장도 읽고 뭐 이렇게 해가면서 그 말씀을 갑니다. 그러면서 그 말씀 묵상을 이렇게 해요. 오늘 우리가 매일매일 아침 말씀 묵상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을 읽고 나서 아 그래, 내가 이것을 놓쳤었구나, 나도 바리새인 것 같은 사람이었구나 라고 이렇게 감탄을 하면서 그가 이렇게 말씀 묵상을 해나가다가 갑자기 어느 날 자기 이름을 부르는 한 목소리를 그가 듣습니다. 화들짝 놀란 마틴은 누가 자신을 불렀는지 찾아보려고 했죠. 하지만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그런데 다시 한번 또렷하게 그에게 한 음성이 들려옵니다. 그리고 내일 마틴에게 주님께서 찾아오시겠다라고 하는 그 음성을 그가 깨닫게 되죠.
다음 날이 되어서 마틴은 연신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소설 속에서는 이 마틴이 있는 그 작업실, 집과 작업실이 이제 같이 있는데 그 작업실이 우리로 치면은 약간 그 지하에서 반 내려가 있는 그 땅과 이 창문이 맞닿아 있는 그런 지점이죠. 그런 뭐 반지하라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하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창밖을 내다보면 사람들의 그 신발이 보이는 거예요. 연신 창밖을 이렇게 내다봅니다. 과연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까 하고 그를 기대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낡고 오래된 부츠를 신고서 추운 날씨에 눈을 쓸고 있는 스테파니치라고 하는 그런 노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스테파니치를 이렇게 쭉 보다가 너무 추워 보이고 그래서 그를 초대해서 따뜻한 차를 마시게 해야겠다 하고서 그를 자기 집 안으로 초대해서 그에게 따뜻한 차를 주고, 그리고 글을 읽지 못하는 그에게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권면하고 그렇게 이제 격려한 뒤에 이제 그를 다시 돌려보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계속해서 이제 창밖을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눈에 들어왔던 그 사람은 누구였냐면 옷이 없어서 얇은 여름 옷을 입고 갓난 아기와 함께 굶주림과 추위에 떨고 있는 한 여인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결혼을 하고 얼마 뒤에 남편을 전쟁터로 보냈는데 아직까지 그 남편의 그 소식을 듣지 못한 그런 여인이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남의 집에 식모살이라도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찾아왔는데 그 집 주인이 오늘 오지 말고 다음에 와라, 얼마 뒤에 와라 라고 해서 갈 데도 없고 오갈 데도 없고 그렇게 힘들게 있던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마틴은 그녀를 보고서 집 안으로 불러서 먹을 것을 주어서 먹게 하고 자신이 또 아이를 돌봐주기도 하고 하면서 푹 쉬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해줍니다. 이 두 사람이 지나간 뒤에도 마틴은 여전히 주님께서 언제 오실까 기대하면서 연신 창밖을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의 눈에 한 어린아이가 과일을 파는 할머니의 사과를 훔치다가 걸려서 혼이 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이에 그 아이를 대신해서 사과값을 치른 이 마틴은 그때 일어났던 모든 일을 하나님의 용서의 이야기 안에서 다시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과일 파는 할머니와 사과를 훔치는 아이를 잘 화해시켜서 이제 돌려보내죠. 이제 해가 뉘어뉘어 지어가고 있는데 여전히 마틴이 기다리는 주님은 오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는 자신이 지난밤 잘못 들은 것이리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눈앞에 어스름하게 있는 그의 방 안에서 그의 눈앞에 주님께서 그에게 낮에 나타났던 스테파니치와 그리고 젊은 과부 그리고 어린 소년의 모습으로 이렇게 다가오시죠. 내가 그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다가오세요. 결국 이 마틴, 이 주인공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날 하루 동안 주님을 만나고 주님에게 사랑으로 대접했던 그런 모습을 이 소설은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어요. 어디선가 한 번씩들 다 들어보셨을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죠? 아, 이게 그 책이었구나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을 만나셨을 때 그분은 사람들에게 어떤 것을 기대하거나 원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심지어 제자들에게조차도 그분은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으셨죠. 그들을 통해서 어떤 세력을 만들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전혀 없으셨습니다. 오히려 사회로부터 외면받고 가진 것도 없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좋은 친구, 좋은 이웃이 되어주신 그런 예수님을 성경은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오늘 소설 속의 이야기처럼 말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예수님을 보면서 답답해했습니다. 자신들의 생각에는 아무 이익이 없는 만남을 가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상한 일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자신들 스스로 예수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 자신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것, 그런 일들에 대해서 이들이 생각하고 자체적으로 계획하기 시작을 합니다. 반드시 자신들의 계획대로 되어야지만 자신들과 예수님과의 만남이 좋은 만남이 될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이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들의 계획대로 일은 진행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인간들에 대해서 어떠한 기대도 어떤 요구도 하지 않으신 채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때부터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 특히 제자들에게는 예수님과 자신들의 만남이 가장 좋지 않은 만남으로 바뀌어 버렸어요. 예수님을 만남으로 세상을 뒤집어 엎고 혁명을 꿈꿨던 그런 사람들은 곧바로 반동 문제가 되어서 목숨을 위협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살기 위해서 예수님과의 만남을 부인하죠. 대표적인 사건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건이겠죠. 예수님을 위해 죽음을 각오하겠다고 했던 그가 순식간에 예수님과의 만남 자체를 부인하면서 예수님을 욕하며 도망가는 모습으로 바뀌었으니까요. 왜요? 자신들의 의도대로 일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 자신들이 어떤 이익도 얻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과의 만남이 그들에게 좋지 않은 만남이었기 때문에 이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을 갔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도 그들과의 만남을 그렇게 생각하셨을까요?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셨죠. 예수님은 우리를 통해서 무엇인가를 얻으려고 우리를 만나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당신의 몸을 내어주기 위해서 우리를 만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마태복음 20장 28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으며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몸값으로 치러주려고 왔다. 아멘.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몸값으로 치러주려고 우리를 만나기 위해 오신 예수님. 여러분, 이것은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만남이었습니다. 아무런 이익을 구하지 않는 만남, 오히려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기 위한 만남. 이런 만남은 당시 자신과 같은 노선을 걷고 있지 않으면 이웃으로 취급조차 하지 않고 만날 이유도 없다면 뒤돌아섰던 이들로서는 쉽게 이해할 수 없는 만남이었죠.
저는 오늘 예수님의 이 모습을 생각하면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마지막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마치시고 예수님께서 율법학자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누가 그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 누가 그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 누가 아무 이익도 얻지 못하고 오히려 희생을 해야 할 그 사람을 만나 주었느냐? 라고 말이죠. 누가복음의 이 이야기 속에서는 선한 사마리아의 사람이 그런 만남이 되어주었고, 또한 오늘 소설 속에서는 많은 어려움 속에 있던 소박한 이웃들에게 마틴이 그런 만남이 되어주셨듯이 오늘 우리에게는 예수님께서 그런 만남이 되어주셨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도 예수님 당시의 세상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심하면 심했지 덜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인간관계가 이해관계와 같이 얽혀 있어요. 그것이 깨지면 인간관계도 깨지는 것이 당연하다고 말하는 것이 오늘 우리네 그 관계 아닙니까? 그래서 톨스토이는 1884년에 쓴 나는 무엇을 믿는가에 나오는 그의 신앙 고백에서 머리를 이리저리 굴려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는 그리스도인들, 오늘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해석하고자 하지 않는다. 그 안에 있는 단순하고 평범하며 이해하기 쉽고 의혹이 없는 가르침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적용되는지 이해하였다. 또한 내가 이해한 것이 어떻게 내 영혼을 바꾸어 놓았으며 평안과 행복을 주는지 말하고자 한다. 나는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해석하기를 바라지도 않는다. 그 가르침에 대한 인위적인 해석을 맡고 싶다. 사람들은 페이스북이다 트위터다 하면서 저마다 많은 만남들을 갖고 있어요. 요즘에는 그 바깥에서 만나는 것보다 그 인터넷에서 만나는 게 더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안에 정작 좋은 이웃, 헌신적인 만남을 찾아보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보여줘야 할 만남의 정서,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누군가를 만나서 인생을 바꿀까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나를 만나서 인생이 바뀔까, 그의 인생이 바뀔까를 고민하는 것. 스테파니치가, 젊은 과부가, 어린 소년이 구두수선공 마틴을 만났을 때 그 인생이 바뀌었던 것처럼 누가 오늘 나를 만나서 내가 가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그의 삶이 바뀔 수 있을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을 고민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그런 만남이 되도록 스스로를 준비하는 것.
예수님의 생각으로 우리 가운데 주어진 삶이 비록 소박할지라도 하루하루 의미 있게 그 만남을 준비하는 것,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그런 모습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이제 오늘 이 자리에서의 만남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이 문을 벗어나서 세상 가운데 나가서 여러분들이 또 가지실 그런 만남들이 있을 줄 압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사랑이 그들 가운데 그대로 증거되어서 우리 이웃들에게 증거가 되어서 설령 그가 나와 다른 생각을 갖고 있을지라도, 설령 그가 나와 다른 형편을 갖고 있을지라도 오늘 우리가 가진 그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이 세상 가운데 주님의 그 나라를 계속해서 확장하는 일에 사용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